안녕하세요, 이교형입니다. 제가 2018년도에 유튜브를 처음 시작했는데요. 연주 영상 말고 이렇게 말을 하는 컨텐츠는 처음인 것 같아요. 제가 카메라를 켠 이유는 다름이 아니고 endorser로 활동하고 있는 다다리오에서 이렇게 인플루언서 키트를 보내주셨어요. <laughs> 인플루언서라는 단어 때문에 굉장히 쑥스러운데 어쨌든 선물을 보내주셨으니까 이게 언박싱 영상을 찍어 드리는 게 다다리오와 심로악기에 대한 예의라고 생각해서 이 기회로 처음으로 연주가 아닌 말을 하는 컨텐츠를 제작해 보게 됐습니다. 언박싱 한번 시작해 볼게요. 언박싱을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. 언박싱을 위해서 테이블을 몇 년 만에 치웠어요. 생각보다 상처가 많이 났네요. 처음 진행해 보는 거라 조금 오, 어떻게 되는 거지? 아, 이렇게 열리는 거구나. 이렇게 돼 있고요. 오, 이런 식으로. 느낌 좋다 이거. 제가 예전부터 해보고 싶던 일을 드디어 다다리오 덕분에 해봤습니다. 같은 환경일 때 기타 줄만으로 얼마나 많은 톤 변화가 있을지 항상 궁금했는데 이번 싱글 녹음 중에 드디어 직접 비교를 해봤어요.
펜더는 두 달 정도 NYXL이 장착되어 있었고 거의 치지는 않았습니다. 깁슨은 한 달 정도 XT를 걸어놨고 녹음은 몇 번 했어요. 세 줄이 아니어서 객관성이 좀 떨어지지만 그냥 참고용으로 비교해봤습니다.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세 줄 대 세 줄로 확실하게 비교를 해볼게요. XS의 평을 내리자면 기존의 가장 유명한 코팅줄 있잖아요. 그 코팅줄 했을 때 가장 먼저 떠오르는 그 줄. 그 줄의 영향으로 코팅줄은 먹먹할 것이다 이런 선입견 같은 게 있었거든요. 근데 제 예상과는 달리 다다리오답게 전혀 먹먹하지 않고 오히려 밝은 사운드를 내줬습니다. XT와 NYXL은 다른 줄들보다 텐션이 좀 강하게 느껴질 때가 있었거든요. 근데 XS는 앞서 말한 두 줄들보다는 그런 느낌이 좀 덜했어요. 오히려 약간 텐션이 약한 느낌까지도 조금 들었거든요. 그래서 손맛이 중요한 뭐 블루스 기타리스트나 이런 분들보다는 저처럼 연약한 기타리스트들이 쓰시는 게 어떨지, 예, 조심히 권해드립니다. 저는 XS가 너무 마음에 들어서 다음 분기부터는 요 XS를 받아볼까 고민 중입니다. 그 정도로 XS의 첫인상이 너무 좋았어요. 한번 꼭 사서 써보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. 이교형이었습니다.